안녕하세요. 시화호환경학교의 생태 안내자 당귀랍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바로 시화호환경학교의 갈대 산책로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 당귀와 갈대 여행을 떠나볼까요? 여기 보이는 이 식물이 갈대랍니다. 갈대의 줄기를 보면 대나무처럼 이렇게 마디가 보이는데요. 그래서 가을에 꽃이 피는 대나무 또는 갈색 꽃이 피는 대나무라 해서 갈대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갈대는 줄기 속이 비어있는 게 특징이에요. 줄기를 이렇게 잎자루가 겹겹이 싸고 있어 물살도 이겨내고 바람에 흔들거려도 꺾이지 않는다고 해요. 이것은 갈대의 뿌리인데요. 땅속에서 옆으로 옆으로 빠르게 뻗어나가 갈대는 금방 군락을 이루게 되어요. 갈대는 뿌리 말고도 씨앗으로도 번식을 하는데요. 민들레 씨앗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래서 민들레처럼 바람을 타고 날아가거나 물에 둥둥 떠서 번식을 할 수 있어요. 갈대는 물기 있는 땅, 즉 습지에서 자라요. 습지에는 다양한 식물들이 살고 있는데 이 식물들은 습지에 산소를 공급하고 물속에 살고 있는 동물들에게 먹이와 서식처도 제공하지요. 정수라는 말처럼 갈대는 물을 깨끗하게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어떻게 물이 깨끗해질까요? 여기 보시면 하얗게 보이는 것이 바로 소금이에요. 갈대는 이렇게 염분기가 많은 바닷가에서도 잘 자라는데요. 바닷가의 갈대는 다른 곳의 갈대보다는 키가 작은 편인데요. 왜 그럴까요? 바닷가의 갈대는 키가 크는 것보다는 몸속에 염분이 쌓이지 않게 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갈대는 고라니나 삵에게는 은신처나 잠자리를 제공하고 새들에게는 둥지를 만드는 재료나 번식을 위한 장소로 이용되기도 해요.
그리고 시화호 환경학교에서도 갈대를 활용해 피리를 만들어 불기도 하고 이렇게 종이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갈대배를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당귀와 함께 갈대배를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잎을 하나 뗄게요. 갈대잎을 떼거나 만질 때는 날카로워서 손을 베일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를 뾰족한 부분은 잘라낼게요. 그리고 전체 길이에서 얘는 이제 바람을 타고 갈 돛대가 될 거예요. 전체 길이에서 3분의 1을 접고 얘는 나란히 매기해서 갈라질 수가 있으니까 접을 때 조심. 땡, 땡, 땡. 또 얘는 돛대가 가운데 오게 땡, 땡, 땡. 그래서 한쪽부터 얘를 두 번 찢어줄 거예요. 가운데는 뒤로 하고 양쪽 잎을 앞으로 가져와서 한쪽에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해서 반대편도 똑같이 한 번, 두 번 찢어서 양쪽에 앞으로 가져와서 또 끼워줄 거예요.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아무 쪽으로 해도 돼요. 끼워서 짜잔, 얘는 바람을 타고 갈 돛대 이렇게 짜잔 완성됐어요. 여기 이제 우리 예쁘게 운치를 더할게요. 이 고마리 예쁜 붉은색 꽃을 꼽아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해서 배니까 어디로 가야 될까요? 우리 한번 띄워줘 볼게요. 우음도 습지 위에 짠!